이제 이변수 함수의 극한을 생각해 봤으면 또 연속을 생각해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때도 극한을 나오면 극한의 정의를 하고 극한을 이용해서 함수의 연속도 보고 그 다음에 미분을 넣고 이런 순서와 지금 같은 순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변수 함수의 연속의 정의를 한번 보시면 사실 일변수 함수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극한도 마찬가지로 그랬죠. 자, 한번 정의 보시죠. 연속의 정의는 이변수 함수 f가 a, b에서 일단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리고 또 x, y가 a, b로 접근할 때 극한값도 존재해서 그 두 값이 정확하게 일치를 하면 이 함수 f는 a, b에서 연속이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일변수 함수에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참고로 a 이렇게 되면 이게 바로 함수 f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정의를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x는 a에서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리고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하고 존재해야지 이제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값이 정확하게 같을 때 x는 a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정의한 거랑 지금 거의 판박입니다. 자, 그렇게 연속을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제 5번 극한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한번 극한을 구해보면, 자, 이 극한은 x가 1로 가고 y가 2로 갈 때 극한을 구하는 것이죠. X제곱 y 세제곱 빼기 x 세제곱 y제곱 3x 더하기 2y를 구하는 것인데, 자, x가 1로 가고 y가 2로 가면 이 부분은 8, x가 1로 가고 y가 2로 가면 마이너스 4 더하기 3 더하기 4 이런 식이죠. 그러면 극한은 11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구하는데 이 극한을 구하는 거에 그 이면에는 어떤 논리가 있냐면, 저희가 극한을 예를 들어 x가 1로 가고 y가 2로 갈 때, 그럴 때 x라는 이 함수는 어디로 가죠? 전혀 y에 무관하게 x는 1로 갑니다. 그죠? 그리고 또 x가 1로 가고 y로 2로 갈 때 y라는 이 함수의 극한은 어디로 가죠? x와 무관하게 2로 가죠. 근데 저희 앞에서 본 것 같이 극한 법칙에 따라서 수렴하는 두 가지 함수의 극한 수렴한다고 하면 이 두 가지 함수의 합도 수렴하고, 그러니까 1, 2로 갈 때 요 함수랑 요 함수랑 더한 새로운 함수도 수렴하고 그 수렴하는 값은 각각 이 극한을 더한 거랑 같다. 이게 극한 법칙이었죠. 그래서 이게 1 더하기 2가 돼서 3이다. 이렇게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극한 법칙이 또 있었죠. 곱에 대해서 x라는 함수랑 수렴하는 함수랑 수렴하는 함수를 곱하면 그 극한은 각각 x랑 곱하기 y라는 걸 각각 이렇게 극한을 구해서 곱한 거랑 같죠. 그럼 1 곱하기 2, 2 이렇게 하는 것이죠. 또 몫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수렴하는 그 함수의 극한을 구하면 곱하거나 뭐 나누거나 또는 뭐 이런 방식으로 몇 제곱하면 똑같이 그렇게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극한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로 다항함수의 극한을 구할 때는 사실 그냥 이 함수에 x가 1로 간다 그럼 1을 대입하는 방식으로 한 게 저희가 다항함수의 극한을 쉽게 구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였죠. 그 원리를 생각하셔서 같이 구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6번. 주어진 이변수 함수는 어디에서 연속인가? 저 앞에 예제에서 본 것과 똑같은데 아까 이 함수의 0,0은 정의가 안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본 것 같이 x, y가 0,0 원점으로 접근할 때 이 함수 값이 얼마였죠? 위에서 지금 예제 1번 존재하지 않네요. 극한이. 그죠? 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지금 여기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함수값이 정의도 안 되고 극한도 뭐 없고, 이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함수는 0,0에서 연속, 불연속인 것이죠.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되지 않아도 불연속인데 함수값도 없고 극한값도 없으니까 사실 지금 이 함수가 연속인 구간은 x, y인데 0,0을 제외한, 사실상 요것만 제외하면 모든 2차원 평면에서 r제곱인데 요것만 제외한 모든 2차원 평면에서 f는 연속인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7번 함수 g가 0,0에서 연속인가 라고 물어봤죠. 자, 그러면 극한을 구해봐야 되겠네요. 우선 함수값 1호부터 함수값 g 0,0은 0이라는 걸 함수값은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x, 0,0으로 갈 때 이 값을 구하면 극한이 없죠. 그러니까 함수값은 있으나 극한이 없으니까 역시 이 g도 0,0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8번 주어진 함수 f x, y가 0,0에서 연속인가? 이 위에서 해봤던 예제인데요. 1번 우선 0,0에서 함수값은 있습니다. 0이라고 주어졌죠. 2번 x가 0,0, 그러니까 원점으로 접근할 때 이변수 함수 극한 위에서 구했었죠. 위에서 구했는데 값이 뭐였냐면 0이었습니다. 지금 예제, 여기네요. 예제 4번, 예제 4번에서 이 주어진 함수의 극한은 0으로 접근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 두 값이 같네요. 두 값이 일치하기 때문에 따라서 함수 f는 0,0에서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함수, 이변수 함수를 그래픽 도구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지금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접근하건 이렇게 접근하건 이 방향으로 접근, 어떤 방향으로 접근해도 다 이 함수값을 g로 보면 g 높이가 항상 이 0으로 수렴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연속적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다 0으로 수렴, 어떤 방향으로 모든 경로에 대해서 이렇게 0으로 g값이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예제 9번 해보겠습니다. 예제 9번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저희가 그 일변수 함수에서도 한 것처럼 만약에 함수 f라는 함수가 있어서 연속 함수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g라는 함수가 있어서 이것도 연속인 함수라고 생각해 보면 그 두 함수의 합성함수 g f of x도 연속인 것을 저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 사실을 이변수 함수에서 마찬가지로 적용을 해보면, 자, 우선 f x, y라는 여기까지고요. Y라는 이변수 함수를 x분의 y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함수는 우선 첫 번째 x는 0에서 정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쵸? 두 번째 극한 0, y는 0으로 접근을 시키면 지금 이게 x축을 기준으로 0,0으로 접근할 때랑 y축을 기준으로 또는 뭐 다른 경로로 접근할 때랑 나눠봐야 되는데, 첫 번째 x는 0, 네, 아니죠. X축을 따라서 해보면 x축이니까 y는 0이죠. X분의 y는 그래서 0, 극한값이 0입니다. 두 번째 y는 x라는 직선을 따라, 직선이란 경로를 따라서 이제 접근하면 x분의 y는 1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극한 1입니다. 결국은 이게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고 정의도 안 되어 있으니까 이 함수 f는 0,0에서 불연속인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그 외에는 0,0을 제외하고는, 이 말은 0,0을 제외하면 다른 모든 곳에서는 연속이죠. 왜냐하면 x도 연속 그냥 다항함수, 일변수, 독립변수가 y인 이제 연속인 함수고 x도 독립변수가 x인 연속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연속함수분의 연속함수는 딱 한 점, 분모가 0이 되는 그 지점을 빼고는 이게 연속함수죠. 그래서 이 f라는 이변수 함수는 0,0을 제외하고는 연속함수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1번이 아니라 이 사실을 별표라고 해놓고요. 두 번째, g라는 함수를 gt라는 일변수 함수를 아크탄젠트 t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탄젠트 역함수는 모든 점에서 연속인 것이죠. 자, 이로부터 h라는 함수를 g of f라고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말은 g의 fx, y가 되는 것이고 t 대신에 fx, y를 넣는 거니까 탄젠트 역함수 t 대신에 fx, y는 x분의 y죠. 그러니까 이 h라는 함수가 아크탄젠트 y분의 x라는 이 함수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어진 함수 h라는 것은 0,0을 제외한 연속함수 f와 모든 점에서 연속함수인 g를 합성한 것이기 때문에 이 함수는 0,0을 제외한 모든 이제 r제곱 2차원 평면에서 잘 정의되고 연속인 연속함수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 답은 0,0을 제외한 모든 평면에서 연속인 함수가 되겠네요.